X는 요렇게 주어져 있는데 어머나 세상에 요 4차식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직접 대입하면 난리가 나겠죠. 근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 식을 간단히 정리해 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고요. 뭘 이용해? 요 조건을 이용해. 간단히라는 얘기는 뭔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0이 되는 혹시 식이 있지 않을까. 대체적으로는 2차식이 나와요. 근데 0이 되는 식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출발합니다. 그럼 얘를 정리 한번 해봐야겠죠. 양변에 2를 곱해주면 2x는 1 플러스 루트 6이 돼요. 또 루트 6이 좀 불편하잖아요. 그럼 얘만 놔둬요. 1을 좌변 이항하면 2x 마이너스 1은 루트 6. 그럼 얘를 좀 정상적으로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양변을 제곱하면 불편함이 사라지죠. 그래서 양변을 제곱해봅니다. 정리하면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6. 또 이항 정리하면 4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는 0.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걸 찾았습니다. 0이 되는 식인데 2차식이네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아하, 이 주어진 식을 뭔지 모르겠지만 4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 곱하기 뭔가 있을 것이고 더하기 뭔가 있겠다. 이게 바로 뭐예요? 나눗셈이죠. 다시 쓰면 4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에다가 곱하기 얘가 뭐예요? 몫이고요. 여기가 나머지가 될 건데 이 나머지는 그렇죠. 2차로 나눈 거니까 1차 이하가 되겠다라는 생각까지 할 수 있어요. 직접 나누기 하면 되겠죠. 해봅니다. 나누어지는 식 4x 4제곱 마이너스 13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0. 나누는 식은요. 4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이제 비교합니다. 요거 안에 요거는요. 그렇죠. 뭘 곱해줘야 돼요? x제곱을 곱해주면 돼요. 곱하면 4x 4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4x 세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5x제곱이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이때 이 주어진 식을 어떻게 적으면, 그렇죠. 내림차순으로 적게 되면은 비교하기가 정말 딱 괜찮습니다. 그래서 3차 비워두시고요. 2차 마이너스 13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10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정리 들어갑니다. 여기 0에서 얘 빼는 거니까 얼마가 돼요? 4x 세제곱이고요. 마이너스 8x제곱 여기는요. 그대로 내려 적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다시 한번 해볼 수 있죠.
4x 세제곱에 4x제곱은요. 그렇죠. 플러스 x 곱하면 4x 세제곱 곱해서 마이너스 4x제곱 곱해서 마이너스 5x가 됩니다. 자, 빼고 정리하죠. 여기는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8에서 마이너스 4를 빼면 마이너스 4x제곱이고요. 마이너스 1 빼기 마이너스 5 플러스 4x고요. 여기는 그대로 내려놓습니다. 자, 마무리. 마이너스 4, 4. 즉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되죠. 곱하면 얼마죠? 마이너스 4x제곱이고요. 곱하면 플러스 4x 곱해서 플러스 5가 됩니다. 와우, 정말 간단해졌네요. 다 지워지고 지워지고 10에서 5 빼니까 5네요. 어머나 세상에. 그러면 나눈 식이 바로 뭐가 돼요? 얘가 나눈 식이 되죠. 그쵸? 그리고 몫이 얼마예요? 얘가 되는 거죠. 얘를 쏙 여기다 넣어주고 더하기 나머지가 얘가 되네요. 해서 주어진 식을 다시 정리해봅니다. 4x 4제곱 마이너스 13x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0이라는 이 다항식은 바로 무엇입니까? 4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 나눈 식 곱하기 몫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고요. 더하기 나머지가 5예요. 그런데 이 값이 얼마라고요? 네, 0이라고요. 뭘 곱해도 0이 되잖아요. 구하고자 하는 값은 바로 얼마예요? 5. 이것이 정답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